오늘은 너무나도 안타까운 사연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자신의 강아지를 작은 공간에 가둬두고 매일 뜨거운 태양 아래 방치할 수 있을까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강아지 금이는 오랜 시간 동안 상처투성이의 몸으로 버텨야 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금이에게는 어떤 사연이 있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시죠. 금이는 좁은 공간에서 날마다 뜨거운 태양을 견디며 지내야 했습니다. 주어진 건 오염된 물과 남은 음식뿐이었고 몸에는 상처가 가득했어요. 병이 들어 배가 크게 부풀어 올랐지만 금이는 묵묵히 참아내며 주인의 손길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주인은 금이를 그저 돈벌이 수단으로만 여겼다니 상상만으로도 화가 나지 않나요? 이 소식을 알게 된 한 남성이 금이를 구하기 위해 주인의 집을 찾았습니다. 금이를 안전하게 데려가려 설득했지만 주인은 금이를 팔아넘기려 하며 높은 금액을 요구했어요. 결국 남성은 금이를 구하기 위해 큰 돈을 지불하고 금이를 데리고 나왔죠. 금이의 몸 상태는 너무 심각해서 곧바로 병원으로 데려가야 했습니다. 남성의 간절한 마음이 전해졌을까요? 병원에서 금이는 복수와 영양 결핍으로 고통받고 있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치료비도 만만치 않았지만 남성은 금이를 살리기로 결심했어요. 고통스러운 치료 중에도 금이는 자신을 구해준 남성을 바라보며 고마움 가득한 눈빛을 보였다고 해요. 마치 이제야 안전해라고 말하는 듯한 느낌이었죠. 이틀 뒤 남성이 금이를 보러 오자 금이는 영양식을 허겁지겁 먹기 시작했습니다. 몸은 여전히 지쳤지만 남성의 다정한 손길에 조금씩 안정을 찾아가는 것 같았어요. 그렇게 금이는 점차 회복하며 이제는 스스로 일어서기까지 하게 되었어요. 이 남성 덕분에 금이는 다시 한번 웃음을 찾게 된 거죠. 여러분이라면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하셨을까요? 도움이 필요한 동물을 보면 용기를 내어 다가가 주실 수 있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